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목요일을 맞이하여 나눔을 하고 또한 주님 앞에 예배를 올려드립니다. 항상 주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여 주시고 또한 이끌어 주시며 언제나 항상 주님의 말씀을 듣고 주님의 말씀대로 행하며 언제나 주님 앞에 참된 믿음을 갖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처음부터 끝까지 주님께서 함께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번 주 사역을 하면서 월요일날이랑 화요일날은 날씨가 많이 쌀쌀했던 것 같아요. 근데 어제 수요일날은 날씨가 많이 오후에 되니까 참 덥더라고요. 좀 댕기면서 따뜻해가지고. 그리고 화요일날은 사역을 하면서 청량리에 여태까지 사람들이 자꾸 줄어들어가지고 그렇게 오신 분들이 별로 없었는데 요번 주에는 그래도 많이들 그러니까 평상시대로 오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간식도 다 해서 나눠드렸고, 뭐 대중에는 빵 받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은 빵이 없다 그러니까 그냥 가시더라고요. 김밥 안 받고. 그리고 어저께 수요일날 날씨가 진짜 어저께 오후에 따뜻해서 그런지 몰라도 순환문화공원에는 거진 기존에 계시던 분들이 다 계셨는데, 그러니까 저 서소문공원에 어제 꽤 많이 계시더라고요. 순환문화공원 못지않게 여기저기 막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한 어머님이 와가지고 저기 사람이 쓰러져 있는데 좀 가서 도와주라 그래가지고 가봤더니 술이 이빠이 취해가지고 말도 제대로 못 하시더라고요. 그냥 술 취해가지고 그냥 거기 쓰러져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아프세요? 그러니까 아픈 건 없고 그냥 괜찮다고 그러면서 뭐 좀 횡설수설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어저께 그 오장현 아버님 너무 안 된 게, 그나마 먼저 이 이빨을 보여주실 때는 이 이가 좀 안에 위에 있었는데 어제 가니까 이가 하나도 없으시더라고. 다 빠져가지고 제대로 거기서 아마 못 드셨을 거예요. 제대로 못 드시고 계속 그 텐트 안에만 계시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영양분이 부족해가지고 이가 다 빠지신 것 같아요. 또 그리고 여기 치아도 안에도 막 쑤셔대는지 통증이 심하시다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어제 처음으로 간식을 드니까 못 드신다 그러시더라고요. 김밥 자체 주스, 그러면 주스라도 드릴게, 주스 좀 드세요 그랬더니까 이가 시리신지 주스도 못 먹는다고 하시더라고요. 이 차가운 거를.
그리고
예, 너무 솔직히 말해서 이게 자꾸 제가 보기에는 아랫니도 다 빠지실 것 같아요. 저러시다가 어느 순간인가. 참 그게 어저께 저희가 이렇게 간식을 한 25봉지 갖고 갔는데 어저께 수나문공원이나 서소문공원에서 다 드리고 나니까 중림동에 돌릴 간식이 그렇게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도 두 분한테 드리고, 그래도 이제 거기 가서 웬만큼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어디지? 그 밑으로 내려가다가 또 아버님 만나가지고 간식 두 개 남겨갖고 가다가 드리고, 그런데 텐트촌에 그 텐트 있는데 가니까 그 약간 그 뭐지 그 조금 정신이 안 좋은 그 자매님 한 분이 거기 앉아 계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저께는 날씨가 많이 따뜻해서 어저께 사람도 많이 만났고 또 앞으로 또 많이 더 늘어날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바람이 불고 조금 쌀쌀한데도 그래도 햇빛이 비치니까 따뜻하니까, 그리고 다들 옷을 벗고 옷을 말리고 계시더라고요. 공원에서 그 뭐지 뭐 이렇게 살균 소독을 <laughs> 하신다고 그러면서 이렇게 말리고 계시더라고요. 그 거진 벗고 날씨가 따뜻하니까.
햇빛에 소독 잘 되지.
그래가지고 어저께는 참 많이 어저께는 그래가지고 참 그 거리분들도 많이 만나고 그래가지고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번 주에 이제 월요일 날 사역 나갔던 종로 좁은 방에서 이제 사역을 이제 거의 마칠 때쯤에 이제 거기 좁은 방 관리자분처럼 이제 하시는 형제님이 계시는데 좀 어떤 분 좀 두 분이 이제 갑자기 몸이 안 좋아지셔서 도와달라고 하셔가지고 이제 찾아갔는데, 한 분은 제가 성함은 처음에 몰랐었는데 그냥 평소 이제 일주일에 그래도 최소 한 번씩은 간식 드리고 기도 드렸던 아버님이었는데 그냥 엄청 되게 그냥 멀쩡하신 분, 그냥 외출도 하시는 분이셨는데 갑자기 허리랑 무릎이 안 좋아 다치셔가지고 이제 몸을 가눌 수가 없다고 하셔가지고 이제 방 안에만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이 이제 옷 같은 것도 좀 빨고 해야 되는데 옷이 없다고 해서 이제 잠바를 신청을 받고, 또 다른 한 분은 또 똑같이 이제 몸 멀쩡하셨는데 갑자기 안 좋았던 몸이 다시 이제 재발하셔가지고 이제 집에만 계신다고 해서 갔더니, 제가 처음 만났을 때, 처음 여기 교회 왔을 때 만났던 그 고은 아버님이셨어요. 네, 고은 아버님이 이제 옷은 필요 없고 그냥 핸드폰이 필요하다 하셔가지고 제가 그거를 주문을 받고 이제 수요일 날 다시 방문을 했는데, 겨울 잠바를 신청하신 분이 이제 김용범 아버님이셨어요. 그때 제가 이름을 알게 됐는데, 그분은 갑자기 다치셔서 밖에 나갈 수도 없는데도 어제 수요일 날 이제 만났을 때는 엄청 밝으시고 긍정적이시고 엄청 뭐라고 해야 되지? 되게 해맑게 저를 반겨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평소에 이렇게 아무렇지 않게 다니다가 갑자기 몸이 아파서 집에만 있게 되면은 답답하고 우울하고 그럴 텐데 그런 모습이 아니어가지고 좀 저도 좀 다행이다. 좀 긍정적이신 분이구나. 그래서 하루빨리 하나님께 같이 기도해드려서 빨리 낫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같이 기도해드렸고, 이제 매주 매일매일 제가 이제 종로 좁은 방 갈 때마다 만나서 이제 같이 함께 기도해드리기로 약속하고, 그리고 이제 나왔고, 그리고 이제 그 고은 아버님 댁에 갔는데 거기는 이제 그 2층에 위치를 했는데 거기 고은 아버님 외에 나머지 사람들은 전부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이고 뭐 엄청 예민하신 분들이래요. 그래서 좀만 시끄럽게 해도 거의 2층이 난리가 난다고 해서 엄청 작게 작게 얘기를 해야 되고 사람도 많이 못 올라가게 하고 거기 사람들이 엄청 그 봉사하러 오시는 분들 아니면 저희 같은 사람들을 되게 꺼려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고은 아버님이 방을 옮기고 싶은데 이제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어쩔 수 없이 거기서 살고 있다고 조용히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이제 뭐 핸드폰도 이제 챙겨서 드리고, 아버님께서 이제 그래도 좀 불편하신 몸이지만 좀 음악을 하셨던 분이라 저녁에 그래도 뭐 벌이라도 하시는 건가, 그 강의, 음악 강의 같은 걸 하러 나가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버님께서 몸이 좀 더 괜찮으면은 자기는 주일에 이제 교회를 그 전에도 나왔었으니까 이제 몸이 낫는 대로 교회를 한번 갈 수 있으면은 오겠다 하셔가지고 이렇게 또 저희 교회를 올 수 있는 분이 이렇게 두 분이나 더 이제 느셔서 이제 계속 꾸준히 가서 이제 좀 몸 좀 같이 체크해드리고 좀 같이 열심히 기도해드리면서 그분들이 빨리 저희 교회에 다시 나올 수 있게끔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던 한 주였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어제 수요일 사역을 하면서 그 우체국 지하도에 갔는데 어제도 세 분이 서 계시더라고요. 줄을 세 분이 서 계셔가지고 그분께 이제 기도를 해드리고 나서 이제 그분들에게 여쭤봤어요. 이제 요 근래 한 달 정도 동안 우체국 지하도에 아예 없을 때도 있었고 많아야 한 5, 6명 정도밖에 안 계셨어가지고 이분들이 어디로 가셨는지 여쭤보니까 이제 서울역 그쪽에 예배를 저희가 그 가는 시간대에 예배를 드리는 데가 좀 많이 생겼고, 그리고 이제 그 중에서도 이제 또 돈을 주는 데가 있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이 다 그쪽으로 이제 가서 이제 예배를 드리고 이제 뭐 식사를 이제 받건 이제 돈을 받건 해서 이제 그쪽으로 이제 대부분 많이 빠지셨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러는 중에 그 한 분이 그 얘기를 해주신 분이 나는 돈이 필요 없다. 진짜 하나님만 있으면 된다. 막 이런 얘기를 하셔가지고 진짜 그분의 믿음이 되게 강하다는 거를 이제 생각을 하게 됐고, 또 그분도 이제 목에 이제 십자가 목걸이를 항상 메고 다니시는 분이셔가지고 이제 그분이 이제 그 믿음 잃지 않고 계속 하나님께 나아갔으면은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이제 또 이제 그렇게 예배를 드리러 간 분들이 그곳에서 예배를 드리고 이제 하나님을 만나서 그분들도 이제 하나님께로만 나아갈 수 있는 삶을 살아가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제 수요일 오후에 그 후암동 좁은 방에서 그 종로 상가에 계시던 자매님 만나서 잠깐 대화를 나눴는데 그 공원에 오늘 좀 많이 모이더라고. 후암동 좁은 방 앞에 공원에. 그래서 뭐 때문에 사람들이 여기에 좀 많이 모이나, 평소에도 좀 모여있긴 한데 평소보다 좀 많은 분들이 모여있더라고요. 그래서 들어보니까 그 새소망교회에서 그 목사님이 나오셔서 매주 수요일, 주일 이렇게 매주 두 번씩 거기서 예배를 보시고 또 이제 뭐 같이 뭐 밥을 먹거나 그런 간식을 가져와서 간식을 먹거나 그러는 시간을 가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좋은 방에 있는 분들이 그 공원에 다 나오셔서 같이 예배 드리는 시간에 맞춰서 함께 예배를 드리려고 다 나와 계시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때 수요일 같은 경우는 이제 오후 2시에 그렇게 공원에 모여가지고 함께 예배를 드린다고 그 얘기를 하셨는데, 그러면서 뭐 이제 영등포 좁은 방 얘기도 나오고 뭐 이제 중림동 좁은 방, 그 좁은 방에 대한 얘기들이 좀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좀 좁은 방에는 곱는 사람들이 없다. 요즘 영등포 좁은 방 분만 봐라. 그 주변에 이제 무료급식소 많고 또 이제 직접 찾아오는 봉사자들도 많고, 그 조각, 제가 어제 들었는데 처음 알아서 영등포 생각하면서 밤마다 조각공원에 그 이제 불을 켜놓잖아요. 거기는 가로등이 밝아서 거기에 봉사단체가 온다고 하더라고요. 뭘 주러. 그래가지고 그걸 아예 몰랐어요. 그 조각공원에서 뭔가 이제 밥 같은 거, 국밥 같은 걸 나눠준대요, 거기서. 그래가지고 웬만하면 그쪽에 계신 분들은 곱는 사람들이 별로 없다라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 뭐 특히나 뭐 후암동 같은 경우도 주변에 이제 뭐 새소망교회뿐만이 아니라 뭐 주변에 이제 다른 교회들에서도 뭐 이제 도시락 같은 걸 나눠주러 오고, 또 이제 그쪽에 이제 서울역 희망공동체에서도 뭐 물이나 뭐 여름철 같은 경우는 공원에 이제 천막을 설치해서 좀 쉴 수 있는 장소 그렇게 만들어 놓고 해서 그 후암동 좁은 방에 계신 분들도 되게 뭐 굶거나 그런 분들이 많지가 않다라는 얘기를 해 주시더라고요. 근데 아무리 그래도 그 좀 몸이 불편하신 분들은 그런 걸 나눠주러 왔을 때 못 나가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못 받지 않냐라고 여쭤보니까 직접 찾아간대요, 그분들이. 그 방마다 곳곳을 다 들어가면서 이제 나눠준다고. 그래서 그분들도 굶는 분들은 별로 없다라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 뭐 갑자기 특히나 얘기를 하시면서 서울역이 제일 잘 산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거기가 제일 부자라고. 거기에 목사님들만 나오는 목사님들만 한 대여섯 분이 있대요, 서울역에. 그 이제 시도 때도 없이 이제 나오시고 낮에 나올 때도 있고 밤에 나올 때도 있고 거의 안 나오는 날이 없다고 하더라고. 그 하루라도 나와서 뭐 어떤 분들은 이제 간식 드리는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옷 같은 걸 드린대요. 그 그냥 거리분들하고 이제 예배 드리고 대화를 하다가 거리분들 옷이 더러우면은 그냥 본인 옷을 그냥 벗어서 거리분들한테 그냥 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목사님들이 있다고 되게 그 서울역 같은 경우는 진짜로 그분들은 진짜로 그 힘들게 그렇게 뭐 배고픔에 힘들어 하지는 않는다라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뭐 한편으로 아쉬운 게 있대요. 그런 목사님 중에 두 분이 지금 교회를 바꾸셔가지고 <laughs> 지금 못 나오신다고. 그래서 봉사 나오시는 분이 좀 줄었다고. 그래서 조금 그걸 아쉬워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아무쪼록 뭐 지금 주변 곳곳에서 좁은 방이나 뭐 서울 광장이나 뭐 도움 같은 게 많이 있어서 그분들이 생활하는 데는 그래도 조금 힘든 건 좀 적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했고, 근데 뭐 우리가 그냥 들은 것만 그쪽 부분이지 그 부분뿐만이 아니라 뭐 이제 다른 거리에서나 그 봉사하는 분들 우리가 알지 못하는 분들도 되게 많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이제 이웃을 생각하는 그 마음이 항상 이제 끊기지 않고 계속 이어져 나가서 그 거리에 계신 분들하고 그리고 좁은 방에 계신 분들이 하루하루 조금이라도 편안하게 그렇게 잘 지내실 수 있는 그런 하루 보내셨으면 정말 좋겠다고 생각하게 된 한 주였던 것 같습니다.
나는 화요일 날 날씨가 추워 그런지 영등포 대합실에 가니까네 사람들 꽤나 있더라. 5명 봤는데 쓰레기통 두지는 분 한데 가식 들으니까네 내보고 막 가, 가 하더라고. <laughs> 가, 가 하더라고.
영업에 방해가 되셨네요.
말해. <laughs> 맞겠다 하더라고. 그래가 더하게 한 번 했는데 가니까네, 간식 맞더라고. 더 짜을 때 그가 대화 좀 나눠봤지, 내가. 그분은 상성 가게 하다가 망해가지고 문 닫게 돼가지고 거리에 나오게 됐는데, 광화문, 남대문 지하에서 자다가 낮이 되면 밥 얻어 먹으려 나온다 하더라고. 급식소 같은데 나와가지고 다닌다 하더라고. 밤이 되면 거기 가서 하고 그런다 하더라고. 매일 그런다 하더라고. 매일 솔로 때우고 그런다 하더라고. 내가 물어보니까네, 정신 차리고 이제는 날씨가 좀 풀리면 노가다를 해서 돈 좀 벌어가지고 쪽방이나 더 살겠다고 하면서 그런 말 하더라고, 내보고요. 주님께서 이분들을 꼭 지켜주시고.
어제 종로 저음방에 계시는 최기영 형제님하고 장애인 세 분에 먼저 가가지고 최기영 형제님한테 이제 기도도 드리려고 하는 도중에 상태가 많이 안 좋아 보였어요. 왜냐면 땀 말씀하셔가지고 제대로 기도는 드리지는 못했고 그냥 안 보는 여자는 봤는데 그냥 컨디션이 그냥 좋지가 않아 보여서 그 옆에 방에 계시는 아버님한테 가서 이제 어떻게 힘드신 분은 없는지를 여쭤본 순간에 약을 드신다고 약을 있는 거 봐가지고 일단 어디 아프신지 여쭤봤는데 다리가 이제 무릎 그쪽이 때문에 약을 제가 드신다고는 하셔가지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맨 제일 그 끝방 쪽에는 평소 저희가 갔을 때는 기도를 안 받으실 분인 그 아버님이요. 근데 몸이 불편하신 분인데 어제는 말씀하시는 게 잘 못 알아들었어요.
요즘 이제 사역하면서 좀 마음이 아프다 그래야 되나, 특히 여성분, 어제도 여자분, 젊은 분인데 저보다도 더 어려 보이고, 30대 중반, 화장실 앞에서 여기다가 팻말을 여기다가 뭐라고 뭐라고 자기의 어떤 그런 자기에게 이렇게 꽂힌 그런 단어들인 것 같아요. 근데 보면은 다 이렇게 그런 것들이 그분하고 아마 관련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 그런데 그런 큰 박스에다가 두 개를, 하나는 자신의 몸에다 걸고 하나는 가방 옆에다 펼쳐놓고 거기다 뭐라 뭐라 이렇게 써놨는데, 아, 참, 근데 대화를 해보니까 아, 정신이 좀 온전하지 않구나 이제 그런 생각이 드는데, 뭐 할아버지한테 당한 이야기, 이렇게 드문드문 이렇게 들리는 말은 또 가족들이 자기를 힘들게 했다는 그런 얘기를 해서 시설을 자기에 보냈고 억지로 강제로 결혼을 시켰다. 그래서 막 자기 거의 도망쳐 나오듯이 이제 고향이 어디냐에 대해 정읍, 거의 정읍이라고 써있더라고요. 그 글씨 중에 단어 중에서도. 그래서 고향이 어디냐 정읍이다. 근데 할아버지가 있는데 가기 싫다. 그래서 아마도 그런 어떤 좋지 않은 그런 경험들을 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들이 들었어요. 근데 그분도 그렇고 또 우리 같이 가는 그 거기 중림동 그 좁은 방에 계시는 그 할머니 한 분이 계시는데 얼굴이 정말 하얗고 참 젊었을 때 예뻤겠다 이런 생각도 들고, 나름 공부를 그분은 말씀에 의하면 공부도 많이 했던 분이고, 그런데 그 점점 점점 그렇게 이렇게 제가 볼 때는 어느 정도 치매가 진행된 것 같은데 그거를 케어할 사람이 없고 그 좁은 방에서 짐으로 가득 채워서 다리 뻗고 누울 공간도 없이 이렇게 사는 걸 보면서 아, 너무 이렇게 속상하기도 하고, 뭐 이렇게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게 너무 제한적이잖아요.
예.
그런 것들이 속상하기도 하고, 정말 그런 시스템이 좀 더 잘 돼 있으면 좋겠다. 본인들 아무리 의사도 중요하지만 일단 판단력을 많이 이렇게 부족한 분들에 대한 그런 대책이 없을까. 머리로만 생각이 되지 사실 저희가 이렇게 그런 걸 다 해드릴 수 있는 그런 여건은 아니잖아요. 할 수도 없고. 근데 그분도 그렇지. 또 거기 끝나고 가서 그 서울역 쪽으로 가다 보면은 또 여자분 한 분 계시잖아요. 그 여자분도 젊은 분인데 이 대화를 나눠보면 아, 이게 그 문제가 있어 보이는 그런 분이 계신, 여성분이 계신데, 이게 보면은 이게 <laughs> 여성 그 어떤 제 눈에는 더 그게 더 마음으로 다가오는 것 같아요. 제가 여자이기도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 삶이 얼마나 고달프고 얼마나 많은 힘든 과정들을 겪었을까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사실 중림동 갈 때 제 마음이 너무 무거워요. 거기 가고 싶지 않아요. 솔직히 말하면. <laughs> 그때 뭐 그 일도 있었지만 거기 들어가는 환경 자체가 너무 열악하다 보니까 부터 냄새부터 너무 심각하고, 그 골목도 너무 좁고 어둡고 방문을 열어보면 다 어둡게 있고 그러니까 너무 그 상황 자체가 이제 외면하고 싶은 거지. 제가 이제 외면하고 싶고 가고 싶지 않고 그래서 하나님 <laughs> 제 마음을 이렇게 좀 바꿔주세요. 그것을 정말 가야 되는데 솔직히 너무 그런 게 부담이 돼요. 저는 그게 부담이 되고 그래서 기도를 하면서도 아직까지 이렇게 막 이렇게 기쁜 마음으로 가지는 못해요. <laughs> 그래서 그런 좀 요즘 사역하면서는 좀 그런 부분들 정말 여성분들 또 정말 그렇게 어쩔 수 없는 그런 환경들, 그나마 뭐 텐트톤이든 어디든 이렇게 자기 관리가 되면서 이렇게 사시는 분들은 그나마 나은데 전혀 자기 관리가 안 되는 분들, 또 도울 수도 없는 분들, 참 이런 분들에 대한 안타까운 마음이 좀 요즘 많이 드는 그런 한 주였습니다.
그런 분들을 갖다가 좀 같은 생각이지만 저희가 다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게 서울시에서 제도적으로 뭔가 바뀐다 그러면 그런 분들은 일단 치료가 가장 시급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그러한 시설들을 조금 만들어서 환경적으로라도 그쪽으로 바꿔주셨으면 좋겠는데, 사실 월요일 날 그 봉화진 걸렸던 광천 형제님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치료받을 수 있는 여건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귀찮아서 안 가는 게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것들도 편안하게 가서 치료받을 수 있는 공간도 없고 제약적이고 가면은 무조건 안 된다고 그러고 냄새 나니까는 격리시키고 이런 부분들이 조금 안타까움으로 많이 다가오기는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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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것들을 우리가 다 어떻게 해줄 수는 없는, 그래서 지금은 그냥 모든 걸 맡기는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해주시겠지.
그러니까요. 네, 네.
나는 그냥 이런 분들, 하나님 오늘 이런 분 뵀어요. 일단 도와주세요. 이런 마음으로 가는 거였지 내가 뭘 어떻게 하겠다 하니까 내가 힘들어지는 거야.
음, 음. 그러니까요.
맞아요. 그분들 때문에 계속 이렇게 다니면서 한 분 한 분 만나다 보면 그분들 사연을 들어보면 그러니까는 1,000명 있으면 1,000명의 사연들이 다 있잖아요.
음, 음. 그치, 그렇지.
그러니까 그분들 사연들 우리가 다 받고 뭐 그분들 같이 앞으로 물론 공감은 해줄 수 있겠지만 그런 것 때문에 같이 힘들어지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좀 들긴 하는 것 같아요.
음.